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 월, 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오월 삼십일 갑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여 성공하고 공익적 사업을 하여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존중하는 유대관계를 맺고 거래하여 의식주 걱정이 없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비견 월주는 금전운이 좋고 남자복이 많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한 운입니다. 비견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하는 운이며 장성살운에 해당하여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식신 장성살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은 운입니다. 불운하면 비견운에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볼 수 있고 가정이 파탄날 수 있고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날 수 있는 운이며 월주가 상관이면 고집이 세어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장성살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장성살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고 관재수나 검난수가 있는 운입니다. 비견 장성살운에 남형제가 집안을 이끌며 별거수가 있을 수 있고 상관 장성살운에 귀한 운명이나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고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흉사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좌우충이 되어 졸지에 재앙을 겪거나 자만이나 경고 망동하면 형벌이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지구의 박탈을 겪을 수 있고 가정 불화로 어려워지고 권위와 기득권에 대한 도전을 받을 수도 있고 자오충은 심성이 곧고 담백하나 불안을 느끼고 극단적 투쟁을 하거나 배신으로 원한을 사고 소심하여 전전긍긍할 수 있고 심장, 소장, 정신계나 신장, 방광, 생식기가 허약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